안녕하세요, Jack Park입니다. 드디어 포토샵 첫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제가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 포토샵 수업은 처음부터 생기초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누적해가는 과정으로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 초특급 생기초 포토샵을 처음 열었을 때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로 한번 가르쳐 드릴 텐데요. 첫 번째, 포토샵을 열었을 때 어, 저희는 한국 국가이기 때문에 어, 한글로 포토샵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얘를 영문으로 바꾸는 방법. 두 번째, 완전히 포토샵을 리셋하는 방법. 세 번째, 처음에 포토샵을 키면 홈 화면이 나오는데요. 홈 화면과 포토샵 화면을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네 번째, 오늘 진짜 해야 될 얘기입니다. 이미지를 어떻게 열고 어떻게 닫는지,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아주 생기초죠. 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 라인업 달려봅니다. 자, 포토샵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이 다 한글로 돼 있죠? 그래서 언어 설정을 할 때 어떻게 언어를 바꾸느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포토샵을 먼저 깔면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는 플러그인인가 뭐 프로그램인가 그게 있죠. 거기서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오면 이렇게 밑에 내리면 어, 윈도우 같은 경우에 여기 여기 이렇게 클라우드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맥 같은 경우는 위에 메뉴바 있는 근처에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누르면 클라우드 화면이 재생이 됐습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됩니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맨 오른쪽 끝으로 들어갑니다. 맨 오른쪽 끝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도비에서 계정을 받아서 로그인하면은 여기 계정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요거를 콩 누릅니다. 누르면 이제 여러분들 성함이랑 이메일로 해가지고 입력된 창이 보이는데 여기 보면 밑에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조금 복잡하죠. 또 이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에 보면 앱이라고 있죠. 앱, 요로 들어갑니다. 앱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와 있고 밑으로 내리면 바로 여기 나와 있네요. 설치에 보면 설치 위치 있고 기본 설치 언어가 돼 있어요. 저희는 한국 지역이기 때문에 포토샵을 처음 까면 한국어로 바뀌게 되고, 여기서 영어로 바꿀 때 물론 뭐 일본어로도 바꿀 수가 있고 이탈리아어로도 바꿀 수 있지만 영어로 바꾸려면 여기 International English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한 다음에 누릅니다. 완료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여기 있죠. 내 플랜에서 사용 가능한 포토샵에 설치라고 다시 떠요. 요거 설치를 꼭 해주셔야지 언어팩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요거는 처음에 포토샵 설치할 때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이건 금방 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뿅!
자, 근데 여기 써있죠. 설치 중 포토샵 충돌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이건 뭐다? 포토샵을 끄고 나서 하라는 거죠. 그럼 포토샵을 끄고 나서 계속 눌러볼게요. 그럼 대기 중 해가지고 자, 설치 파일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한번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가 다 돼서 백 퍼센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을 다시 켜보도록 합니다. 자, 포토샵을 켰습니다. 근데 여전히 에? 왜 한글이지? <laughs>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 환경 설정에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줘야 돼요. 자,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은 어디 있냐? 위에 있는 메뉴바 중에 자, 편집, 환경 설정 이렇게 가면 있고요. 맥 같은 경우에는 어, 포토샵이란 글씨가 있어요. 그거 누르면 밑에 Preference 환경 설정이 나옵니다. 자, 해서 일반 눌러보면은 자, 이렇게 한글로 돼 있는데 여기 일반이 아니고요. 인터페이스 여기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요. 여기 밑에 유아이 언어라고 있어요. 프레젠테이션 해가지고 요거를 English 여기 떴죠. 원래는 아까 언어팩을 설정하지 않았으면 이게 안 떴어요. 요거를 눌러주고 확인한 다음에 껐다 키면은 언어가 바뀌어 있을 거예요. 한번 껐다 켜보도록 할게요. 짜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로 바꿨습니다. 어느 나라 언어든요, 이렇게 쉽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 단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서 환경 설정으로 가서 거기서 일단은 언어팩을 설치해 주시고 이 단계로 포토샵에 들어와서 환경 설정의 인터페이스에서 언어를 잡아주고 껐다 키면은 본인이 원하는 언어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 홈 화면과 우리 포토샵 화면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게 바로 지금 홈 화면이고요. 포토샵 화면하고 좀 다르게 생겼죠? 어, 포토샵 예전 버전에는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화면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일단은 홈 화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포토샵 마크가 있고요. 그 밑에는 New File, Open. 요게 두 가지가 지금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참 재미난 기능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지금 홈은 있죠. 홈. 홈은 원래 처음에 켰을 때 나오는 화면이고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런이라고 있어요. 런. 요 런은 포토샵 프로그램을 만든 어도베사에서 혼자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동영상과 함께 이렇게 좀 앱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어, 요 안에서 또 영문으로 돼 있고 동영상이나 아니면 뭐 애니메이션 효과를 통해서 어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지도 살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시면 요거 하나하나씩 눌러서 열심히 해보다 보면은 어, 날밤을 그냥 홀딱 까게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런 할 때 배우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Files라고 해서 네 개 정도가 쪼로로로록 나와 있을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 포토샵을 처음에 구매하면은 클라우드를 주는데 기본이 이십 기가 정도 됩니다. 요 클라우드 안에 내가 이미지를 보관해 놓고 여기서 꺼낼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외장하드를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인터넷이 연결이 요즘에는 뭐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인터넷 내가 내 서버의 클라우드에 저장해 놓으면 언제든지 외장하드를 안 갖고 다녀도 컴퓨터 안에 저장하지 않더라도 클라우드를 통해서 내가 다운받아서 어, 또 다시 작업하고 다시 클라우드에 저장해 놓고 이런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게 요 밑에 있는 Files에 있는 네 가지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요건 나중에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New와 오픈이 나오는데요. 이 New는 새로운 창을 여는 겁니다. 어, 사진을 불러오는 게 아니고 새 창 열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밑에가 오픈하면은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이렇게 따로 있다는 거죠. 요 두 기능이 있는데 안에 들어가면 포토샵 화면에서도 요 두 가지를 불러올 수 있으니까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은 여기서 포토샵 화면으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만약에 생각이 들면 맨 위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는 포토샵 로고가 있을 거예요. 요거를 누르면 뿅, 자, 이렇게 해서 포토샵 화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요 화면에서 다시 홈 화면, 아까 전께 이름이 홈 화면이에요. 홈 화면으로 들어가려면 여기 보면 이렇게 집 모양 있죠? 집, 집 여기 있는 예, 요 집 모양으로 해서 다시 들어가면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고, 다시 포토샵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 화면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이런 기능들이 아이콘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을 열었을 때 어, 완전히 리셋하고 싶다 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세 번째 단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완전 리셋하는 단계는요. 자, 보시면 자, 포토샵 화면으로 제가 들어가 볼게요. 뭐 어느 것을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우리 이렇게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뭐 파일, Edit, Image Layer 등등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를 우리는 메뉴바라고 합니다. 메뉴바. 뭐 이름은 뭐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메뉴바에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환경 설정. 자, 보시면 환경 설정은 어디 있느냐? 여기 두 번째 칸에 Edit 칸에 있어요. Edit. 요 Edit를 누르시면 맨 밑에 쪼로로로로록 해서 맨 밑으로 나오면 이렇게 Preferences라는 칸이 있습니다. 요 Preferences가 환경 설정이고요. 맥에서는 포토샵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 글씨를 누르면 환경 설정이 나옵니다. 어, 우리 맥과 윈도우는 거의 뭐 요거, 요 차이 빼놓고는 거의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뒤에 차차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Preference로 가면요, 굉장히 뭐 자잘구리한 메뉴가 많은데 여기서 제너럴, 일반적인으로 들어갑니다. 가면은 맨 위에 나와 있고요. 제너럴 처음에 띄어져 있는 거에 리셋 창이 있어요. 보면은 요 맨 밑에 두 칸 있죠? 리셋 all, 예, 워닝, 뭐야 이거 dialog 요거 있고 reset preference on quit 요거 두 개를 콩, 콩 눌러주고 오케이 친 다음에 포토샵을 다시 껐다 키면 리셋이 됩니다. 자, 그럼 네 번째 파트 이미지 열기 닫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오늘 해야 될 이야기가 이건데 어, 앞에 것들이 전제가 돼야지 요거를 할 수가 있어서 한번 해봤고요. 자, 이미지 열기 닫기는 이렇게 홈 화면에서는 New File은 새로운 창을 여는 거고, 직접적으로 사진을 불러오려면 이렇게 오픈을 눌러도 됩니다. 근데 이 오픈과 똑같은 게 홈 화면에서 포토샵 화면으로 갈라, 가서 한번 불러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지금 포토샵 화면으로 불러졌죠. 여기서 이미지를 불러오는 방법. 자, 일단은 첫 번째 파일에서 이렇게 오픈을 누르면 됩니다. 오픈. 오픈을 누르면요, 이렇게 처음에 창이 띄워지죠. 맨 처음에 리셋했을 때 띄워지는 창이 여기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을 불러와서 이제 리터칭하는 과정이 있고요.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불러오지 않고 어, 내가 원하는 폴더 안에 찍은 사진을 불러와서 리터칭을 굉장히 많이 하죠. 그래서 그렇게 불러오는 방법은요, 여기 왼쪽 밑에 보면 On Your Computer라고 있죠. 요걸 눌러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내 컴퓨터 안에서 불러오는 거죠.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예, 원하는 이제 폴더에서 사진을 건져야 되는데요. 저는 일단 바탕 화면에 있는 어, 폴더에서 자 여기 자, 요 폴더에서 이미지를 건져오도록 할게요. 공일 번. 어, 제가 여기서 쓰는 예제들은 밑에 링크를 통해서 어, 모두 여러, 여러분들한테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여기서 일 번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미지가 열렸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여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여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이 방법은 제가 많이 쓰진 않습니다. 저 이미지를 닫으려면 여기 끄트머리에 있는 X 이렇게 눌러도 되고요. 자, 다시 불러오는 방법은 자, 포토샵 화면으로 가서 여기 있는 캔버스 창이라고요. 이 캔버스 창, 이 캔버스를 더블 클릭해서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이게 훨씬 쉽죠? 그래서 불러오는 방법. 네, 이렇게 해서 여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미지가 띄워졌을 때, 자, 여기서 또 다른 사진을 불러오려면 파일, 오픈해서 이렇게 불러오는 방법도 있고, 이미지가 띄었을 때 혹은 여기, 여기를 탭이라고 그래요. 여기 요 부분을 탭이라고 합니다. 탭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여기서 Open Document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걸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자, Open Document를 해서 다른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불러오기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미지를 한 번에 여러 장 띄우고 싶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홈 화면에서 한번 해볼게요. 오픈을 눌러서 이렇게 있는데요. 자, 아주 기초적인 단계죠. 이미지를 우리 단축키들이 있죠. 단축키도 제가 제시하는 것들은 좀 잘 살펴보고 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클릭하고 내가 만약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 번에 선택해서 띄우고 싶다. 그러면은 일 번 누르고 이 번 누르고 따로 각개로 누르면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되는데, 우리 모두 선택 단축키 뭔지 아시나요? 컨트롤 A를 누르면 이렇게 모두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모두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 Shift란 개념이 있죠. Shift는 포토샵에서 무언가 일정하게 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이런 뉘앙스가 굉장히 강한데요. 한번 볼게요. 첫 번째를 누르고 Shift, hold on Shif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오 번까지 누르면 처음과 끝이 한 번에 일정하게 연결되면서 모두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선택을 한다면, 자, 나가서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삼 번까지 가면 이렇게 처음과 끝을 누르면 그 중간이 모두 선택되는 게 Shift 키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 아니면 각개, 각각 일 번, 삼 번, 오 번을 선택하고 싶다. 이럴 때는 또 컨트롤을 이용합니다. 일 번 누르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삼 번, 오 번 이렇게 각개로 내가 선택하고 싶으면 컨트롤 키를 누르면 되고, 모두 선택하려면 컨트롤 A, 어, 한 번 더 이 줄 자체를 선택하려면 Shift 키를 눌러서 처음과 어, 마지막을 한꺼번에 고르려면 Shift 키를 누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 선택하는 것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를 어떻게 닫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보시죠. 자, 그러면 예, 사진을 불러올게요. 오픈 해가지고 사진 하나, 아무거나 하나 띄워놓고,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 닫기는요, 여기 위에 있는 탭에 있는 X를 누르면 되는데, 아, 이거 누르는 게 상당히 귀찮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많이 하다 보면. 그래서 이 단축키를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단축키는요, 윈도우를 닫는다, 윈도우를 닫는다 개념에서 컨트롤 더블유, 컨트롤 더블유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닫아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사진을 어느 정도 보정을 하고 나서 저장을 먼저 한 다음에 이미지를 닫게 되죠. 그거랑 굉장히 유사한 과정으로 한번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미지를 띄운 다음에 사진을 띄웠습니다. 여러분 아직 진도는 나가지 않았지만 한번 가볍게 해볼게요. 왼쪽에 있는 툴바에 브러쉬라는 놈이 있습니다. 브러쉬로, 그러니까 어떤 내가 행위를 한다는 개념으로 무언가 이미지에 작동을 시켰어. 그 다음에 얘를 저장을 했어. 저장하는 방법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해, 어, 자세히 한번 다뤄보기 때문에 지금은 안 다뤄보고요. 뭔가 저장을 먼저 한 다음에 닫아야지 저장을 하지도 않고 닫는 경우는 없죠. 아무튼 저장을 했다는 가정하에 이미지를 닫을 때 컨트롤 더블유를 통해서 이렇게 닫으면 무언가 이미지 행위를 하면 이 경고창이 반드시 뜬다는 거예요. 너 어떡할 거야? 또 저장할 거야? 말 거야? 라는 문장인데 이럴 때는 우리가 앞에서 미리 저장을 해 봤기 때문에 여기선 또 저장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장 안 한다. no를 누르면 되는데 no도 좀 단축키를 외워놓으면 상당히 빠르거든요. 단축키는 당연히 no니까 N을 누르면 되고 맥 같은 경우는 어, save, don't save가 나와서 맥은 don't 할 때 D를 누르면 됩니다. 저는 윈도우를 쓰기 때문에 no 이렇게 해서 닫는 방법, 이렇게 깔끔하게 닫는 방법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토샵 첫 번째 강의 완전 생기초죠. 어, 너무 쉽죠? 이미지를 열고 닫기 위해서 일단 포토샵을 깔고 한영키를 바꾸고 그 다음에 그 리셋하고 그 다음에 홈화면과 어떤 포토샵 화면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포토샵 인터페이스 전체가 어떻게 생겨 먹었으며 사진가는 어떤 인터페이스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